불교에서 현재에 집중하기는 중요한 실천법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현재의 중요성 이해. 불교는 현재의 순간이 모든 것의 기초이며 과거와 미래는 그로부터 파생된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따라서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개인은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과거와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걱정 해소. 현재에 집중하는 것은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을 떨쳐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실수에 대한 반성은 중요하지만 과거에 얽매여 있지 않고 현재를 받아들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명상과 마음의 훈련. 명상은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불교에서의 명상은 현재를 경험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모든 것에 대한 인식과 연결. 현재에 집중하는 것은 주변의 모든 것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연결을 가능케 합니다. 인식적인 순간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게 하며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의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내적 안정과 평화 실현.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마음의 안정과 내적 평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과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욕망으로 인한 소란스러운 마음을 평정하고 현재의 순간을 경험함으로써 내면의 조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의식적인 행동. 불교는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의식적인 행동의 시작이라고 가르칩니다. 현재의 순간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은 자신과 다른 모든 존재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며 이는 곧 평화로운 삶을 이루는 길이 됩니다. 불교에서의 현재에 집중하기는 과거와 미래의 걱정을 떨쳐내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여 내적 평화와 조화를 실현하는 과정입니다. 명상과 인식적인 행동을 통해 현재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보다 의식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